하늘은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저는 이종범 선수 같은 선수 다시 만나고 싶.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이 루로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강한 타구 센터 쪽 안타. 이 루자 홈으로 홈으로
아니, 공이 대체 어디로 간 겁니까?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아, 이 선수가 드디어 나오는군요.
만약에 프로야구가 생기지 않았다고 하면 이 훌륭한 선수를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만큼 김성한 타자는 투수에서 타자에서 좋은 활약을 펼쳐준 팔방미인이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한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까 본지 택감 봤어요? 파워 극상, 스피드 극상, 수비 극상.
저는 이종범 선수 같은 선수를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그 화려함, 그 탤런트 기질, 그러면서 팬들에게 어필했던 그 모습 정말 기억이 또렷한데요.
좋아, 역풍이다.
모든 것을 갖춘 이종범 선수 같은 선수가 또 나와줘야 대한민국의 야구 발전에 큰 영향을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반샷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치면 하점 잡히고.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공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게 높게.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아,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만약에 프로야구가 생기지 않았다면 이 훌륭한 선수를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만큼 김성한 타자는 투수에서 타자에서 좋은 활약을 펼쳐주는 팔방미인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뽑았습니다.
<laughs> 진짜 좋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아, 아쉽네요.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아, 치네.
중견수 중전 안타.
<clears throat> 맞, 맞긴 맞네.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근데 이게 빼, 볼도 던지고 하면서 하면은 진짜 까다롭겠다.
어, 배트가 느려요.
예, 지금 제가 거의 스트만 꽂고 있어가지고.
스윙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어? 잠깐만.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신중하게. 어, 철안이라서 전제가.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일루. 어, 배트가 느려요.
아, 좋아, 좋아.
스윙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네, 구질도 실커에다가 밥지보다는 구종은 좋은 것 같아요.
타격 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밥지도 이거 이 판 끝나고 밥지도 다시 한번 써봐야겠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구종 자체는 칼튼이 좋네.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지금 공은 실투성이었는데요. 다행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투구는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스타일이 조금 틀려가지고 밥지 같은 경우는 옆 뭐라고 해야 되지?
볼입니다. 볼. 몸쪽 스트라이크.
약간 그레인크 비슷하고 스티븐 칼튼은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약간 윌리스 빌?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센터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아웃입니다.
아, 왜 슬라이딩 안 하냐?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 상당히 아쉽습니다.
음, 음.
타자가 움찔하네요. 이 정도를 예상했나요?
그렇게 해줘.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진짜 좋죠. 야, 저도 처음 써보는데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 진짜 좋다.
아웃입니다.
<laughs> 슬라이, 슬, 슬라이더만 던지고 있는데 개 좋아.
높게 뜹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여기다가 왕부 플러스 유인구까지 섞어주면은 정말 까다로울 것 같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지금은 제가 거의 스트만 꽂고 있어가지고. 어, 말레 어서와.
외야 멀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네, 구일회태에다가 밥지, 아니 스티븐 칼튼 블랙 쓰고 있어요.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밥지 이거 이 판 끝나고 다시 쓰려고요. 아까 패배를 맛봤지만 다시 한번 써봐야지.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싸이형은 뭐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아이고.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센터 쪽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연습 모드랑 이게 실제로 사서 던지는 거랑 틀리더라고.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아, <laughs> 개 좋아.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입니다.
진짜 개 좋다 이거. 물론 뭐 순, 순풍이면은 뭐 맞으면 넘어가기도 하고 하겠지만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일단 그냥 막 던지는데도 좋아.
이 루 쪽에 뜁니다. 유격수 처리합니다.
딱 보기에도 좋죠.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그냥 딱 눈으로 보기에도 좋지 않아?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아, 뭐야, 순풍 됐네.
강한 타구 센터 쪽.
언제 순풍 됐냐? 이제 좀 까다롭게 던져야겠다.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스티븐 칼튼.
네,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잘 골랐어요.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clears throat> 슈, 블랙 투수 내리면 슈퍼레전드 없어지죠.
투수 교체합니다.
감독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교체한 거 아니겠습니까? 보시죠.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내려야지.
스트라이크.
두드려 맞을 것 같으면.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하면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볼의 방망이가 나가네요. 스윙입니다. 왜 높게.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볼입니다. 볼. 살짝 빠졌나요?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잘 골랐어요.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 이루수! 이루수 일 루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좋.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일 루로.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clears throat> 그래도 체력이 좀 따니까 구위가 약해지네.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스윙 삼진 아웃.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역시 배팅 센스가 있죠. 쳐내네요.
뺄까? 괜히 투런 맞을 것 같은데.
빠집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너무 빨리 흔들렸나요?
아, 이거 볼이었는데 속았다.
스윙입니다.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각이 워낙 좋아.
일 루 쪽 높게 떴습니다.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둘 다 좋아요, 근데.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
쭉쭉 뻗습니다.
이거 하고 박필슨 한번 다시 써볼게요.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근데 구종 자체는 칼튼이 좋은 것 같아요. 슬커도 있고 박필슨은 슬커는 없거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리고 박깁슨은 그 뭐야, 아니 칼튼은 스크류볼 뭐 커터 이런 거 있고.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박깁슨은 한 번 더 써봐야 될 것 같아.
외야 멀리. 아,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점수차를 더 벌리는데요. 감독의 주름도 더 벌어지네요. 안타까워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야, 어쨌든 블랙 투수 좋다. 지금 한 네 번 정도 써보는 것 같은데 다 합쳐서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박깁슨 한 번, 이거 두 번
센터 쪽 높게.
써보니까 확실히 좋네.
중견수 중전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 사 주자는 일 루 상황.
아, 일단 대충 그냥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견적만 한번 짜줘봐. 이거 바로 살 건 아니고 사긴 살 거야. 요번 달 안에 살라고.
멀리 날아가는 타구. 아, 좌익수 정면.
이제 컴퓨터 한 대 필요해가지고 카운터에 있는 컴퓨터 하나가 완전 그 뭐지? 경품으로 준 컴-, 경품으로 주는 컴퓨터급이라 가지고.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왼쪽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이거든요.
빠집니다. 볼. 볼.
아, 역, 역풍만 불면은 끝까지 던질 것 같은데 문제 맞을 것 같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아, 쉴즈도 블랙 있어요? 아이고, 못 잡았네.
좌중간 뻗어갑니다. 깨끗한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여기까지만 써야겠다. 게임 조지겠다 이러다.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갑니다.
이 선수 참 기대되는 선수죠.
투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이 투수 이거는 참 좋네요.
이 사 주자는 일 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지금 다 오백 기가인가?
너무 빠졌어요. 볼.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삼진을 잡는 방법이
그렇게 모자라진 않아. 한 일 테라면은 안 모자랄 것 같은데 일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테라 대, 정도만 돼도.
스트라이크 존 바짝 걸칩니다.
방송 녹화 분을 전체를 다 녹화하니까 이제
스트라이크. 볼.
너무 작진 않아야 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근데 에스에스디 그거 좋아?
짝 빠졌나요?
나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볼. 삼루간 삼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게
센터 쪽 높게.
하드디스크긴 하드디스크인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부팅할 때, 그러니까 메모리를, 아, 정확히 성형, 생, 저 뭐야, 설명을 못 해주겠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이동한
아무튼 좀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일반 하드디스크에 뭐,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에스에스디에는 뭐 까는 거 아니잖아.
스트라이크.
그냥 그,
루킹 삼진 아웃.
기가 막히게 공을 던지네요. 타자는 바라보고만 있어요.
그 뭐야, 하드만 저, 아, 에스에스디에는 게임만 까는 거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럼 빠른 거야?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밥키스는 아니고 칼팀이었는데 지금 뺐어요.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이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밥킵스는 이거 쓰고 써보겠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일 루 쪽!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 상당히 아쉽습니다. 지금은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일선동열도 나쁘진 않죠.
강한 타구 센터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중전 안타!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일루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몸쪽 스트라이크.
네, 김태균 엘리 샀어요.
볼. 짝 빠졌나요? 볼. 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김태균 엘리요? 그냥 일로 구멍 메꾸는 용이에요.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좋진 않고.
어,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스윙 삼진아웃!
봐봐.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엘테랑에서 일로 메꾸는 용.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야, 진짜 좋다.
이루수가 잡습니다.
<clears throat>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